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많은 사람에게 전달이 되어 큰 울림이 되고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시어 삶의 지혜를 얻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내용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삶의 회의를 느끼고 버림받은 심정, 고독감, 좌절감, 절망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유명한 신학자 존 스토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God cares for you more than you can ever imagine, even in your darkest moments. 하나님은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당신을 돌보신다는 뜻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관심을 멈추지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핵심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히브리어로 하시가하라고 하는데 이는 단순한 관찰이 아니라 적극적인 돌보심을 의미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깊은지 알 수 있습니다.
본론의 첫 번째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우리 개인을 아시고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139편 1에서 3절에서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며 나의 길과 눈먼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개인적이고 구체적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모든 감정과 상황을 다 아시고 계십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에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2절에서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함께라는 히브리어 임마크는 단순한 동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어 보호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욥의 경우를 보면 그가 극심한 고난을 당했지만 하나님께서 끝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욥은 모든 것을 잃었지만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놓지 않았습니다. 주께서 주셨고 주께서 취하셨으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참된 신앙의 모습입니다.
셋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의 미래를 준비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소망을 주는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미래라는 히브리어 아하리트는 단순한 뒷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완전한 결말을 의미합니다. 요셉의 삶을 보면 형들의 시기와 미움으로 애굽에 팔려갔지만 결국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서 구원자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셔려 하셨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악한 계획도 선으로 바꾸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실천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에서 7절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기도는 라틴어로 오라시오라고 하는데 이는 입으로 말하는 것뿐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을 체험하게 됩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라는 특징은 단순히 동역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섭리 속에서 동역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다양한 고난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선교에 힘썼습니다.
셋째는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4에서 25절에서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히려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라고 하셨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는 헬라어로 코이노니아라고 하는데 이는 함께 나누고 참여하는 친교를 의미합니다. 서로의 짐을 지고 격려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라틴어 솔라 그라시아는 오직 은혜로만이라는 뜻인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관심도 순전히 은혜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은 관심과 사랑의 표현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14절에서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개인적으로 알고 계시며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은 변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절망과 고독감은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고 하셨습니다.
유명한 그리스도교 작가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God whispers to us in our pleasures, speaks in our conscience, but shouts in our pains. 하나님은 우리의 기쁨 중에는 속삭이시고 양심에는 말씀하시지만 고통 중에는 외치신다는 의미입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아픔과 상처까지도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소망의 등대를 늘 바라보며 천국길을 향해 힘차게 전진해야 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를 통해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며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깊이 깨닫고 어떤 어려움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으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주님의 깊은 관심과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절망과 좌절의 순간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소망 중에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을 주님께 맡기고 평안 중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